오전에 안 해. 나, 나 이거, 이거, 이거 계속 물어봐야 돼. 이소희 위원장. 저 문병호님, 저 통합민주당, 저 위원장님, 위원장님, 저 조순형 우리 선배님, 차관님, 예. 뜻도 그러시고 저도 그렇고 이거 뭐 장관 출석하기 전에는 하지 마시죠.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주먹 구기시고 이렇게 한 개씩 툭툭 던지지 말고 그건 개떡같자고 말이에요.
행안부 차관 나와가지고 그, 그저 국무위원들이 불참하게 된 동기라든지 사유에 대해서 상세한 설명을 듣고.
이렇게 불편을 초래한 데 대해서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우선 대구 경북의 오늘 행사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안부 장관, 재정부 장관, 문화부 장관, 지경부 장관, 국토부 장관, 국무총리실 국무차장이 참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아홉 명 오늘 출석 대상인데 일곱 명이 안 나왔어요. 오늘 뭐 중요한 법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법안의 중요성에 비춰봤을 때 예산도 수천억 이상이 수반되는 거고 엄청나게 중요한 법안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행정안전부 장관 같은 경우 말이죠. 국가공무원법 대단히 중요한 법이에요, 이거. 이런 법안을 갖다가 통과하는 이 중요한 시점에 무슨 저 대통령 간다고 해서 거기 줄서기 따라가서 거기 와서 있으면 되겠습니까?
굉장히 유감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무위원들이 회의에 불참하는 것은 권리가 아니라 일종의 허가사항입니다. 위원장의 허가를 받아서 해야 되는 건데.
매우 중요한 심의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정부를 대표해서 각 부 장관이 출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 따라가서 듣는 게 보시면 대통령 말씀하시고 그냥 메모하고 끄떡거리다가 오는 것밖에 더 있습니까? 죄송하지만 차관이 가셔도 하실 수 있는 충분한 역할이에요. 여기 국무위원께서 참석한 국방부의 건에 대해서만 심의를 하시고 참가한 그 국방부 건만 하고 뭐 나머지는.
아, 대통령이 가시지만 거기에 참석을 차관을 대신 시키고 국회에 나왔더라면 얼마나 정말 훌륭한 장관이라는 말 듣고 아, 저 장관이 정말 우리나라를 제대로 이끌어갈 분이다 이렇게 칭찬을 받을 거 아닙니까?
김종수 선생님 가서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바쁘신데. 특히 그 실세를 좀 데리고 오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지식경제부 장관, 또 국토해양부 장관, 우리 또 행정안전부 장관, 또 경제수석, 실권을 가진 장관들이 다 와 있습니다.
국회 회의 모습이 뭐가 되겠습니까? 이게 정말 어? 무슨 마이너리그 한 겁니까 이게?